여러분, 지금 당장 댁에서 가장 무거운 물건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쌀포대일 수도 있고 손주를 안아 올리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 느껴지는 힘이 10년 뒤에는 거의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노화라는 것은 그저 흰머리가 느는 정도가 아닙니다. 70세가 넘는 순간 우리 몸에서 근육이 매년 8%씩 빠르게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10년이면 80% 근육이 사라지는 근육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 기운이 없고 자꾸 넘어지는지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많은 시니어들이 이 중요한 근육을 잘못된 식사법으로 스스로 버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계란 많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소고기 조금 먹었는데 뭘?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반 이상은 그냥 낭비됩니다. 심지어 흡수도 못하고 버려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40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 자료를 분석해 얻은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지금껏 믿어왔던 단백질 상식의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계란만으로는 절대 안 되는 이유, 그리고 계란보다 훨씬 더 좋고 값도 저렴한 4가지 숨겨진 보물식품을 알려드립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좋은 음식을 먹고도 흡수율이 30에서 40% 높아지는 특급 비법까지 모두 공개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남은 10년, 20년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약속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를 관찰하면서 확실히 깨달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똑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건강하고 어떤 분은 많이 힘들어 하신다는 겁니다. 그 차이의 핵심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많은 분이 계란에 단백질이 많으니 계란만 많이 먹으면 된다고 착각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알려드릴 것은 계란보다 단백질 보충에 훨씬 더 좋은 식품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백질 보충에 대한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더 중요해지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대 젊은이와 70대 어르신이 똑같이 계란 하나를 드시면 똑같이 흡수될까요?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젊은 사람은 90% 이상 흡수하지만 70대가 되면 50%도 채 흡수를 못합니다. 반 이상이 그냥 버려진다는 뜻이죠. 왜 그럴까요? 첫째, 위산이 부족해집니다. 위산이 부족하면 단백질을 잘게 쪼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드셔도 소화가 안 되는 것입니다. 둘째, 장에서 흡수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젊을 땐 팔팔했던 장벽도 나이가 들면서 약해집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젊은 사람도 한 번에 30g 이상은 처리하기 어려운데 나이 드신 분들은 20g만 넘어도 힘들어합니다. 많이 드셔도 흡수되지 않고 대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것이죠. 더 심각한 것은 70세 이상 어르신들의 40%가 권장량보다 단백질을 적게 드신다는 것입니다. 권장량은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실제로는 더 많이 드셔야 합니다. 젊을 때는 체중 1kg당 0.8g이 필요했지만 70세가 넘으면 1.2g은 드셔야 합니다. 체중 60kg이면 하루에 72g의 단백질이 필요한데 이것을 계란으로 환산하면 12개나 됩니다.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단백질 식품을 알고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흡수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계란만으로는 부족한 이유. 계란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계란은 훌륭한 단백질 식품입니다. 하지만 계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계란 하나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대략 6g 정도입니다. 하루 72g을 채우려면 계란 12개가 필요한데 매일 이렇게 드시는 건 어렵고 지겨워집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평생 지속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계란만 고집하다 보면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콜레스테롤 걱정입니다. 물론 계란의 콜레스테롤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불안해서 노른자를 빼고 흰자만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노른자에는 콜린 등 좋은 영양소가 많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다양성입니다. 우리 몸은 다양한 아미노산을 필요로 합니다. 계란은 완전 단백질이지만 그 비율이 늘 똑같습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섞어 드시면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줍니다. 예를 들어 콩에 부족한 메티오닌을 곡물과 함께 먹으면 보완됩니다. 우리 조상들이 밥과 된장찌개를 함께 드신 이유죠. 계란, 두부, 생선, 콩류 등 다양하게 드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양성의 힘입니다. 계란보다 훨씬 좋은 단백질 식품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황태. 황태는 해장국이나 찌개로만 생각하시죠? 하지만 황태는 정말 대단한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황태 100g에 무려 75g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계란 12개 반에 해당하는 양이죠. 황태는 지방이 거의 없어서 소화가 정말 잘 됩니다. 고기가 더부룩하신 분들도 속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황태에는 메티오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특히 많습니다. 이것은 간 건강에 정말 좋은 성분입니다. 황태를 드실 때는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드셔야 단백질을 섭취합니다. 황태를 물에 불려 찢어 놓았다가 국, 무침, 찌개 등으로 하루에 조금씩 나누어 드시면 좋습니다. 2. 두부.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주자입니다. 식물성이라고 동물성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두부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정말 빠릅니다. 콩을 소화하기 쉬운 형태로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여성들의 뼈 건강, 골밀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단단한 모두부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두부 반모를 하루 2번 나누어 드세요. 김치나 된장, 간장과 함께 드시면 흡수를 도와줍니다. 3. 병아리콩. 병아리콩은 요즘 주목받는 건강식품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완전 단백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 9가지가 모두 들어 있습니다. 식물성 식품 중에서 이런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병아리콩에는 식이섬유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100g당 17g 정도의 식이섬유로 하루 필요량의 절반 이상을 채울 수 있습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B군이 풍부한데 특히 비타민 B6가 단백질 대사를 도와줍니다. 단백질을 먹고 그것을 잘 사용할 수 있게 돕는 역할입니다. 병아리콩은 물에 불렸다가 밥할 때 함께 넣으세요. 삶아서 샐러드에 넣거나 갈아서 수프로 드셔도 좋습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4. 들깨. 들깨가 단백질 식품이라는 사실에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들깨의 단백질 함량은 20%가 넘습니다. 일반적인 육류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들깨의 진짜 장점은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들깨의 알파리놀렌산은 우리 몸에서 DHA와 EPA로 변환되는데 뇌 건강에 좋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 관절 통증이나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좋습니다. 들깨가루를 만들어 나물에 묻히거나 들기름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으니 과도한 섭취는 주의하세요. 5. 계란. 계란이 부족하다고 했지만 여전히 훌륭합니다. 계란의 가장 큰 장점은 흡수율입니다. 계란 단백질의 흡수율은 거의 100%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완전 단백질의 기준이라고 부릅니다.
계란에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특히 많습니다. 이 류신은 근육 합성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여 근육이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핵심 성분 중 하나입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으로 노른자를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노른자 속 콜린은 뇌 건강에 좋습니다. 반숙으로 드시는 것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단백질 흡수율을 30에서 40% 높이는 세 가지 비법. 아무리 좋은 단백질 식품을 드셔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단백질 흡수율을 높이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위산 부족을 이겨라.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단백질이 덩어리째 장으로 내려가기 쉽습니다. 위산을 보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할 때 신 음식을 곁들여 드세요. 김치나 피클 같은 발효 식품이나 여름에는 오이냉국 같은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이 위산 분비를 자극해 소화를 돕습니다. 그리고 식사할 때 꼭꼭 씹어 드세요. 30번 이상 씹으면 침 속의 효소가 미리 소화를 도와줍니다. 2. 단백질의 짝꿍을 찾자. 단백질만 단독으로 드시면 안 되고 흡수를 도와주는 다른 영양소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필수 짝꿍 영양소로는 비타민 B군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B6이 단백질 대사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B6은 달걀 노른자, 시금치, 바나나, 고등어 등에 많습니다. 건강한 지방도 필요합니다. 좋은 지방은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들기름, 참기름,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한 기름을 하루 한 스푼 정도 사용하세요. 발효식품도 중요합니다. 된장, 김치, 요구르트 속 유산균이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단백질 흡수가 잘 됩니다. 가장 추천하는 조합은 된장찌개에 두부를 넣고 김치와 함께 드시는 것입니다. 단백질과 유산균, 비타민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3. 단백질 분산 섭취 나누어 먹기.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시고 하루에 여러 번 나누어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70대 어르신들은 한 번에 20g 정도가 한계입니다. 그 이상 드시면 소변으로 빠져나가거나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근육 합성은 24시간 계속 일어나는 과정이거든요. 꾸준히 조금씩 단백질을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하루 6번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아침 7시쯤 계란 하나와 우유 한 잔, 오전 10시쯤 요구르트 하나, 점심 12시쯤 생선이나 두부 반모, 오후 3시쯤 견과류 한 줌, 저녁 6시쯤 황태찌개나 콩류, 밤 9시쯤 따뜻한 두유 한 잔. 이렇게 나누어 드시면 하루 총 60에서 80g을 무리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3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혈당도 안정되고 단백질 흡수도 좋아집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실천하시면 같은 양을 드셔도 흡수율이 30에서 40% 높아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이론만 알면 소용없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식단에 추가해 보세요. 첫 주에는 욕심 내지 마시고 황태 한 줄만 사서 매일 아침 황태국을 끓여 드세요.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꼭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 주에는 모두부 반 모를 추가하세요. 아침에는 황태국, 저녁에는 두부찌개 같은 식으로 하루 두 번 단백질을 챙기시면 됩니다. 세 번째 주에는 병아리콩이나 들깨 중 하나를 선택해 추가하세요. 병아리콩은 밥할 때 넣고 들깨는 나물 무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주부터는 계란 한두 개를 반숙으로 활용해 보세요. 아침에 계란 하나, 저녁에 황태국, 점심에 두부찌개처럼 하루 세 끼 모두에 단백질을 넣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억지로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변화는 천천히 일어납니다. 보통 2, 3개월 지나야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현명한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천뿐입니다. 오늘 당장 장을 보러 가셔서 황태 한 줄, 두부 한 모만 사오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시는 겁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